여러분들, 유럽에는 당연스럽게 바이크가 고속도로에 타고 있습니다. 그것도 1차선으로 tandem을 해서 말이죠. 우리나라에선 있을 수도 없는 고속도로를 보면서 느끼는 거는 바이크들도 확실히 이제 뭐 유럽이라고 해서 막 사이사이 안 달리는 것도 아니고 그들이 막 운전 문화가 엄청 좋아서 고속도로를 달릴 수 있고 뭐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 그냥 당연한 거죠. 뭐 고속도로 달리는 거는 기본 옵션. 여러분 보셨죠? 차간 주행 하죠? 유럽이라고 안 할 것 같죠? 뭐 경적을 누르거나 막 위협 운전을 보거나 그런 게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유럽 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바이크 주차장. 네, 보행자 빨간불에 <laughs> 바이크를 끌고 안전하게 교차로를 횡단하는 바이크였습니다. 이제 경기장 근처에 다 왔는데 차가 엄청 막히고 있고 바이크들이 이제 차 사이와 이제 갓길을 타고 이제 슉슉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엄청나게 많은 바이크들이 지금 보이기 시작합니다. 대부분 그런데 이제 naked 혹은 크루즈 바이크들이 굉장히 많고 이제 레플리카 바이크들은 좀 보기 힘든 정도로 드뭅니다. 지금 여기 차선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지금 차선 사이의 공간을 이용해서 바이크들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찰 오토바이가 있는데도 차 사이로 가고 있죠. 그죠? 이게 바이크에 대한 인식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교통수단인 겁니다, 여러분들. 바이크는 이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외국에서도 이런 식으로 타고 있는 거고요. 얍삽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네, 이곳 바이크라는 교통수단은 이런 식으로 공존하는 형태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수많은 바이크들이 일렬로 다 세워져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엄청난 교통 대란을 일으키고 오히려 더 큰 혼잡을 일으키게 될 겁니다. 그걸 잘 알기 때문에 여기 현지 경찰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제지가 없는 그런 상황인 거고, 어떠한 차들도 바이크가 저렇게 간다고 경적을 울리거나 이상하게 바라보거나 그러지도 않은 상황인 거죠. 오히려 이제 바이크가 갈 수 있는 길을 좀 터주고 같이 좀 지나갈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공간이 좁으면 막 살짝살짝 snatching 하면서 공간 넓혀달라고 하는 바이크들도 있고요. 확실하게 느끼는 거는 이들의 교통 문화가 우리와 다르게 더 성숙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어떤 식으로 바이크가 활용되느냐, 그게 이제 차이가 있는 거고 바이크를 바라보는 시각도 좀 다른 거죠. 역시 바이크가 짱입니다. 이렇게 차 막힐 때는 모두 지금 모토GP 경기 보러 가는 바이크들이고 엄청나게 많은 인파가 몰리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메인도 아니고 이제 토요일 예선과 스프린트 레이스가 있는 날이라서 내일은 엄청나게 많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일찍 출발해야 되지 않나 이런 싶을 정도로 차가 많이 막히고 있는 상황이네요. 바이크 기종은 대부분 이제 3박스가 달리는 크루즈나 multipurpose 이런 바이크들이 굉장히 많고, 와, 여러분들이 이제 일렬로 가운데로 이렇게 다 가고 있습니다. 저 끝에 이제 경찰도 있는데 전혀 터치하거나 그런 게 없죠. 제 생각이지만은 여기 이제 차 타시는 분들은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아, 나도 저렇게 사이로 빨리 갈 수 있으면 나도 바이크 타야겠다. 오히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기 보시면은 바이크 이 행렬을 찍기도 하고요. 바이크 기종들이 정말 정말 다양합니다. 굉장히 다양하고 이런 식으로 top box나 side box가 일상적으로 굉장히 많이 달린 걸로 봐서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바이크들이 많다는 거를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가운데 일렬로 이렇게 쭉 가죠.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차선을 가는 방향을 좀 더 확장시켜서 왼쪽에 꽃갈을 세워놓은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차를 두 대를 통행시키기 위한 방법이 아니고 차 옆으로 바이크들이 지나갈 수 있는 공간들을 조금 더 확보하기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꽃갈을 좀 더 확장시켜서 길을 만들어낸 것으로 보이고, 그 결과 이렇게 이제 차 옆으로 바이크들이 좀 편하게 지나갈 수 있고 일부러 만들어 놓은 도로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바이크들이 있죠. 그들에게는 이 바이크가 레저의 수단을 넘어서서 당연한 교통수단으로 여겨지고 있는 그런 나라인 거죠. 그런 상황인 거고.
지금 길이 좁은데도 바이크들이 오면은 좀 바이크가 지나갈 수 있는 길들을 좀 터주거나 같이 다닐 수 있게 이렇게 갓길에서 달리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바이크들과 이제 차가 공존하는 모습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오늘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여기 타시는 분들은 교통수단처럼 많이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top box나 side box가 달린 바이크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실 거예요. 교통수단으로서 많이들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점이 좀 많이 차이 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top box랑 side box가 달린 바이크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게 좀 보여지는 좀 특징 중에 하나네요. 오늘도 역시나 중앙선을 넘어서 갓길을 타고 돌아가는 바이크들이 있는 행복한 스페인입니다. 부럽네요, 정말. 근데 느끼는 거는 고속도로나 이렇게 달리는 걸 보면은 이렇다 할 만큼 좀 위험한 상황이 연출될 만한 주행을 안 하더라고요. 뭔가 저 바이크는 달리겠지 하는 그런 바이크들도 교통수단으로서 타고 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공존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누구 하나 좀 뭔가 자극적으로 눈에 튀게끔 그런 식으로 운전하는 사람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뭐 사실 일반화 시키기는 힘들지만 만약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 이 상황에서 고속도로를 바로 올라가면은 성숙한 라이딩은 힘들 수도 있겠다. 워낙에 이제 빨리빨리 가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오랫동안 바이크 문화가 자리 잡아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눈에 좀 띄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핸들바의 잠금 장치가 기본인 것 같아요. 지금 왼쪽에 핸들에 묶여 있는데 저걸 풀고 오른쪽 시트 밑에 옮겨 달고 그 다음에 멈출 때는 저런 식으로 락하고 그런 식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기본 치안이 좀 취약한 유럽이기 때문에 저런 게 좀 기본 옵션으로 많이 하지 않나 싶습니다. 스쿠터가 굉장히 저렇게 되는 게 많고요. 스페인에서 살까? <laughs>